처음 보는 배달원이 사무실을 기웃거리더니 몰래 들어가는데요. 그 여성은 옷을 갈아입고는 어디론가 영상통화를 했어요.
엄마, 저 잘 지내요. 요즘 새 회사도 다녀. 사무실도 크고 이번 달에 1등도 했어. 그러니 걱정하지 말라고 알겠지?
그때 사장님과 직원들이 들어오는데
어머님 안녕하세요. 저는 따님의 사장입니다. 이 친구요. 2달 연속 우수사원이에요. 그러니 너무 걱정 마세요. 제가 따님 잘 생활할 수 있게 하겠습니다.
엄마, 난 잘 지내고 있으니까 병원 꼭 다녀. 그리고 다음 달에 수술할 거야. 안 한다고 하지 말고.
그렇게 전화를 끊자마자 배달부는 용서를 구했어요.
죄송합니다. 엄마가 자꾸 병원을 안 가서 본의 아니게 이렇게 했어요. 죄송합니다.
사실 배달부 소진 씨는 명문대학교를 나왔지만 취직이 안 됐어요. 엄마 병원비와 수술비를 모으기 위해 배달일을 시작한 거였죠.
그래요. 나쁜 뜻은 없었으니 가보세요.
소진 씨는 감사하단 인사를 하고 사장실에서 나왔죠.
사장님, 이번 시제품 거래처에서 못하겠다고 하는데요.
사장님은 시제품 제안서를 보고는 볼 것도 없다는 듯 던져버렸고 그걸 소진 씨가 보더니
혹시 제가 다시 정리해도 될까요? 전공이 이쪽이었어요.
네가 뭘 안다고 정리를 한다는 거야. 나 같은 고급 인력도 못한 걸 주제를 알아야지.
그때 사장님이 중재를 했고
박 부장님, 지금 마땅한 대안이 없잖아요. 당신은 못하겠다 했고, 저 소진 씨 어때요? 할 수 있겠어요?
네, 저 한번 해볼게요. 학교 다닐 때도 이런 공모전 많이 해봤어요.
사장님은 알겠다 했고 기회를 준다고 했죠. 그 뒤로 소진 씨는 열정적으로 작업을 했어요. 그렇게 약속된 시간이 찾아왔고 사장님은 마음에 든다고 했죠.
사장님, 그 친구 안 왔죠? 그럴 줄 알았다니까요. 우리도 못한 걸 어떻게 해요?
그때 사장님이 서류철을 던졌고 박 부장은 깜짝 놀랐죠. 사장님은 소진 씨를 불렀고 시제품 설명을 해보라고 했어요. 소진 씨는 거침없이 설명을 했고 사장님은 매우 흡족해했죠. 사장님은 마음에 든다며 상금과 직원으로 받아줬고
박 부장님, 김 대리님 두 분은 좀 더 노력해야겠어요. 그리고 소진 씨 정식 우리 직원이 됐으니 잘해주시고요. 소진 씨 이 상금 수술비로 쓰세요. 그리고 잘 부탁합니다.
감사합니다. 저 진짜 열심히 할게요, 사장님.
비록 거짓말을 했지만 용서해준 사장님, 결국 둘 다 좋게 마무리됐네요. 이런 이야기 더 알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.